2020년 12월 31일 오후 10시 1분. 오늘도 역시 9시 반에 출근을 했고, 어제 얘기한 것처럼 오늘 가서는 genotyping 어제 실패했던 그 부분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계획을 세워서 출근을 한 실험실에 간 이후에 도착해서는 genotyping을 시작을 했다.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시작을 한 게 아니라 비만 mouse들의 PCR mixture를 만드는 단계부터 다시 시작을 했다. 어제 전기영동 부분에서 같이 실험했던 사람들과 고찰을 한 결과 전기영동 부분, electrophoresis 부분에서 뭔가 젤상에, 아가로스 젤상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유심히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려고 노력을 했다. 그래서인지 하나하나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한 번 더 노트에 계산을 검산식으로 다시 해보고 진행을 계속해서 했다. 처음부터 나는 그래서 이게 지금 3일째 genotyping을 3일째 genotyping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오늘은 뭔가 새로 배운다는 느낌보다는 배운 것들을 어제 실행을 했으나 어떤 곳에서 missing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실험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다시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천천히 하려 하기보다는 어느 부분에서는 시간을 타임 타겟을 어느 정도 맞춰서 그 시간을 최대한 줄이려는 노력을 줄여보면 어떨까 그 생각을 하며 진행도 했다. 물론 오늘 역시 막 매 단계를 하면서 헷갈리는 부분도 있었고 하면서도 왜 이 단계를 거쳐야 하는지 모르는 부분도 분명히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물어보고 답을 찾았고 노트에 메모를 하는 것도 진행을 했다. 처음에는 이 실험이 전체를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절반쯤부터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9시 반에 시작한 그 실험이 한 3시? 점심시간 포함해서 한 3시, 4시쯤이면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걸리더라. 그래서 이 실험은 5시 반 정도에 끝이 나기도 했다. 그래서 마무리를 obesity 비만쥐의 PCR 믹스처부터 만들고 PCR을 돌리고 기계를 돌리고 다시 꺼내서 enzyme cut 단계를 다시 거쳐서 heating을 incubation에 다시 넣어 놓고 이 incubation에 넣어둔 애들이랑 넣지 않은 애들이랑 비교하기 위해서 다시 정리를 했고 얘네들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오리지널인 control buffer들 대조군들을 다시 대조군들을 만들어서 비교하기 위해 다시 정리를 했었기도 했는데 한 곳에서 미스가 났었다. 왜냐하면 실험 개수가 실험을 해서 비교를 해봐야 하는 샘플의 개수가 전기 영동 장치에 들어갈 수 있는 수량보다 많은 상태여서 전기영동 장치를 불가피하게 한꺼번에 돌리기 위해서는 두 개를 사용을 해야 했었는데 두 개를 각각 다른 장비로 실험을 하게 되면 그 역시 대조군 역시 두 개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그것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초반부터 이렇게 진행 PCR 믹스처나 enzyme cut mixture를 만들다 보니 Enzyme cut mixture를 만들 때 2배, 즉 전기영동을 2개를 써야 하니 우리는 대조군이 2배가 필요하다. 이것까지는 계산을 하지 못했었던 거다. Enzyme cut mixture는 이렇게 부족을 했었는데 단순한 PCR을 했던 그 PCR 믹스처군은 괜찮았던 이유가 뭐냐면 그쪽은 용량이 많았거든. 볼륨이 꽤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이 enzyme cut mixture 같은 경우에는 이것보다는 상당히 적은 수량으로, 즉 전기영동 하나, 이 장치 하나를 기준으로 나타난 표를 대로 조성을 만들었기 때문에 두 개까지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부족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enzyme cut mixture의 대조군, wild type, hetero type, knockout type의 이 대조군의 양이, 볼륨이 부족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거를 인지를 하고 난 뒤에는 지금 9시 반부터 지금 5시 반, 오후 5시 반, 그러니까 거의 8시간, 7시간을 진행을 한 실험인데 그거를 거의 막바지에 가서야 인지를 해서 아, 이거 내일 다시 와서 오늘 했던 거를 그대로 다시 반복을 해야 되나 하는 절망에, 솔직히 절망에 빠져 있었다. 해결책이 이걸 다시 만들거나 enzyme cut mixture를 추가적으로 다시 만들 때까지 기다리거나, 즉 그걸 만들려면 incubation이 2시간을 더 돌려야 되고, 그렇게 되면 지금 다 아까 5시 반이었는데 7시 반은 추가적인 실험이 과정이 크게 나눠보면 두 가지가 더 남았기 때문에 이거 7시 반, 한 9시쯤에 끝나겠다 라고 오피셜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실험실에 뭐 대학원생 분들한테 이런 사실이 있다, 이런 결과가 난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 아, 그러면 뭐 원래는 다시 만들고 해야 했는데 다시 enzyme mixture를 만들어서 incubation이 2시간 다시 걸려서 이렇게 만들고 전기영동에 각각 장비에 마커, control marker를 달고 그 뒤에 이제 샘플들을 비교하려고 이렇게 놔둬야 하는데, 뭐 이거는 전기영동 만들 때 젤 상태를 한꺼번에 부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전기영동의 젤은 비슷한 상태다. 좀 과장하자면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쪽만 컨트롤을 로딩을 하고 다른 쪽은 그냥 샘플만 쫙 로딩을 하여도 이 찍은 사진을 붙이게 되면 비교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을 거다. 다음에는 꼭 각각 전기영동판 plate 개수까지 생각을 해서 믹스처를 만들 때 하나의 판에 대한 조성만 계산을 하지 말고 곱하기 2 혹은 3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준비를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정말 안도를 했던 순간이었고, 너무 같이 실험을 했던 사람이 두 명이나 더 있는데 우리 스스로들도 같은 실험을 지금 두 번째 하는데 또 실수를 반복을 하니 조금 스스로에게 아쉬웠기도 했고 좀 자책을 하기도 했다. 하, 이걸 왜 실험 단계에서 계산을 그렇게 자주 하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EP tube의 볼륨을 맞춰서 계산을 하고 dropping을 하고 로딩을 했었는데 왜 이거를 발견을 못했을까 하는 것. 그래서 네, 매일매일 배운 실험들을 정리하는 paper가 있었는데 아직 genotyping이 그 당시에는 끝나지 않은 상태여서 계속 그 배운 실험 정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가장 첫 번째 장 맨 위에 제목 밑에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실수를 한 그 부분, 실험 디자인을 할 때부터 우리가 전기영동 plate를 몇 개를 쓸 것이니, 아, 그러면 control marker들이 2배가 필요하다. 혹은 전기영동판 plate가 3개가 필요하니 우리는 마커가 3배가 필요하다. 이것까지 계산을 해서 믹스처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의미를, 정보를, 문장을 바로 제목 밑에다가 빨간 글씨로 적어놨다. 그래서 앞으로 다시 한번 genotyping 실험을 하게 될 때면 이 부분을 실수를 이렇게 연속 이틀간 했기 때문에 다음에 할 때는 꼭 이 부분에 신경을 쓸 수 있도록 우리 주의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다행히도 이 부분을 빼고는 UV로 뭐 gel documentation? Documentator? Documentation? 뭐 gel doc이라고 부르는 기계를 사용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진행을 했던 DNA가 잘 컷이 됐는지 안 됐는지, 좀 쉽게 다시 말해서 wild type인지 heterotype인지 knockout인지를 표현형으로 볼 수 있는 그 결과에 대한 사진을 찍었는데, 다행히도 clear하게 정말 샘플 하나, 오늘 한 샘플은 12개였으니까 총 22개의 샘플을 비교를 했을 때 딱 하나만 애매하게 보여서 보이는 것 제외하고는 전부 이 샘플들이 뭐 wild type인지 heterotype인지 knockout type인지 제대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 그 결과 유의미한 정보 데이터를 얻을 수 있어서 뭐 이 실험을 같은 샘플로 다시 하는 것은 이제 끝이고, 이 실험은 이번 실험 genotyping 마우스 genotyping에 대한 실험은 오늘로 끝이 공식적으로 났다. 3일 동안 뭐 24시간, 3일 동안 72시간 동안 계속 마우스 genotyping만 생각을 한 건 아니지만 열심히 오랜만에 실험실에 앉아서 실험 결과들, 실험 과정들, 실험에 필요한 정보들, 날리지들, 어떤 테크닉들까지 배울 수 있는 기회여서 보람 있다? 좀 보람찼던 것 같고, 다시 한번 만약 이후에 genotyping, 마우스 genotyping을 할당을 받게 되면 처음보다는 둘째 날보다는 오늘처럼 셋째 날보다는 좀 더 자신 있게 실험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다. 그리고는 솔직히 오늘은 2020년의 마지막 날이기도 했고, 오늘부로 실험실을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졸업을 하는 대학원생 분이 있어서 지금까지 나 말고 저 제외하고 다른 함께 시간을 보냈던 다른 대학생들과 대학원생분들과 좀 일찍 끝내서 대학원 실험실을 오늘 일찍 문을 닫고 이제 축하해주는 자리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더 남아서 배운 실험 정리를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렇게 나도 마무리를 지었고 이 실험을 성공을 했으니 다행히 완성을 했으니 오늘은 이렇게 끝냈고 같이 축하를 하러 갔다. 축하를 하러 갔었다. 그리고 내일은 1월 1일인데 빨간 날이다. 빨간 날에는 의무적은 아니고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고 실험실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하는 날인데 나는 오늘 배운 실험 정리를 모두 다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그것을 하러 내일 실험실에 평소처럼 가지 않을까. 가려고 생각 중이다. 가려고 생각 중이다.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고 싶기 때문에. 그러고는 오늘은 여기 계약한 방에 대한 계약서를 아직 받지 못해서 그거에 대해서 집주인분에게 묻기도 하고, 여러 내가 4일 동안 살면서 이런 게 궁금했었는데 여러 가지를 이런 게 궁금했었는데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해서 연락을 해서 답장도 받았고, 오늘은 온전히 실험만 했기 때문에 면역학 이론에 대해서는 이 영상을 끝내면 추가적으로 복습을 할 예정이다.
그리고 끝나기 전에 뇌새김을 통해서 영어 회화를 하고 아마 그렇게 잠을 자지 않을까. 내일 아침을 미리 준비해 놓고 자지 않을까. 자려고 한다. 자려고 한다. 자야지. 뭐 하겠어. 그렇게 최대한 하루하루 똑같은 패턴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계속 하려고 한다. 특별히 갑자기 뭘 많이 먹게 되거나 안 먹던 뭐 술을 먹게 되거나, 뭐 술 담배는 하지 않지만 그런 자리가 있을 수 있지만 최대한 그런 자리는 피하고 내가 지금 정해놓은, 계획을 해놓은 이 생활 패턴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은 할 것이다. 할 것이다. 오늘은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끝에 아까 얘기했던 그런 것들까지 정리 복습을 한 뒤에 잠을 잔다. 잠을 자자. 오늘은 실험 하나를 끝냈다 라는 것으로 좋은 의의를 둘 수 있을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 끝. 2020년 12월 31일 밤 10시 21분 영상 끝.